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신예지입니다. 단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인해 시험관을 진행할 예정이시군요. AMH 수치가 16 정도라면, 거의 제대로 된 배란이 일어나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임신만을 시도하기를 고수하는 것보다 시험관 하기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 물론, 갑작스러운 진단과 진행 상황에 당황스럽고, 마음의 준비도 잘안 되셨겠지만, 은 차라리 방법을 알았으니 잘 되었다 생각하시고, 몸 준비 잘 하셔서 성공적인 시험관으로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단항성 난소증후군은 난소에 미분화된 난포가 많이 존재하고, 우성 난포가 잘 자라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몸을 준비하지 않고 시험관에 들어갈 경우, 지나치게 난포가 많이 자라서 과자극이 일어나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질의 난자가 자라지 못해서 배아가 잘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단항성 난소증후군의 경우 더더욱 몸 만들기에 신경 써서 시험관을 진행해야 합니다 단항성 난소증후군은 일반적으로 생리 불순과 배란장애 단항성 모양의 난소에 더불어 비만, 당뇨, 고지혈증, 대사증후군을 겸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비만한 사람들에게 많이 보이지만 실제 우리나라에서는 비만하지 않은 다낭성 난소를 더 많이 보게 됩니다. 만약 비만한 분이라면 가볍게 체중을 줄이고 시험관을 진행할 것을 권하지만 정상 체중이라면 지나치게 감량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약 비만하지 않은 분이라 하더라도 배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인슐린 저항성과 내당능 장애 단초가 있는 것으로 보고 되고 있어서 이를 고려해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탄수화물을 줄이고 좋은 단백질과 야채를 섭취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탄수화물 섭취 시에는 GI 지수, 즉 당지수가 낮은 것을 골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콩단백을 포함하여 생선, 기름기가 많지 않은 육류와 가금류, 알류, 유제품을 섭취해주시고, 샐러드를 통해 야채 섭취를 충분히 해주세요. 식단을 구성하기가 어렵다면, 지중해식 다이어트 식단을 참고하여 한국식으로 변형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11시에서 2시 사이에, 밤 11시와 새벽 2시입니다. 이 사이의 시간을 포함해서 충분히 수면을 취해주시면, 호르몬의 안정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 골반강의 혈류를 돕는 걷기를 포함한 유산소 운동과 코어 힘을 기를 수 있는 필라테스를 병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와 더불어 자궁신부 치료와 골반강 노폐물을 제거하는 한약 치료가 병행이 되면 더욱 좋습니다. 질문자분의 성공적인 시험관을 기원합니다.